고속터미널 재개발 관련주인 하림지주가 본격적으로 이제 급부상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전고점을 뚫었는데 지금 뚫기만 하고 여기서 계속 윗꼬리가 달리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 여기서 지금 이 종목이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지 파악을 해야 이 종목을 계속적으로 끌고 갈지 말지 여기서 지금 결정을 내릴 수가 있는데, 그동안 이 종목을 끌어왔었던 세력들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고 다시 돈을 투입한 이런 상황 속에서 위쪽으로 지금 끌어올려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세력들이 하림지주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우리가 이 부분을 자세하게 파악을 해야 이 하림지주를 이제 마음 편하게 끌고 가면서 수익을 터뜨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하림지주를 끌어가고 있는 세력들이 여기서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이 부분 제가 오늘 자세하게 분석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 처음 시작하셨을 때 생각을 해보시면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단타 수익을 챙기려고 주식을 시작하신 분은 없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다 시작을 하셨을 건데요. 자, 그런데 목표가를 크게 잡아놨다고 하더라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세력들이 한번 크게 흔들어 버리면 버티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미래를 알 수 있다라면 이런 구간에서 버티면서 끝까지 끌고 가겠지만은 지금 당장도 어떻게 될지 한치 앞이 보이지가 않잖아요. 자, 그래서 큰 돈을 버는 과정이 결코 쉽지만은 않다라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중요한 거는 저는 굉장히 이제 어렸을 때부터 주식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식 경력이 벌써 이제 이십 년이 넘어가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이십 년 동안 이제 주식을 해오면서 느낀 거는 결국에는 엄청난 세력이 붙어서 상승세를 타기 시작한 종목을 제대로 끌고 갔을 때 결국에는 큰 돈을 벌어줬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시는 매매가 계속적으로 타이밍이 좀 꼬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여러분들의 매매에 지금 기술 몇 개만 추가하시면 여러분들도 올해 엄청난 수익을 터뜨릴 수가 있는 지금 그런 시장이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출간했던 이제 책의 내용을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중장기 성장주 이제 삼천당제약 추천드리고 이천 원대 이제 매수 타이밍을 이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눈이 혹사되는 시대적 배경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안과 제품에 특화되어 있는 삼천당제약 크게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최근에 삼천당제약이 이제 비만 치료제까지 사업을 확장하면서 이게 최근에 이제 사십칠만 원을 이제 넘겼죠. 저희 어머니께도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 좀 늦게 사셔서 이제 만 원에 사셨거든요. 아직도 들고 계세요. 제가 팔지 말라고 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 한 번은 지금 잡으셨으면 좋겠어서 인생에 한 번 나올까 말까 기회를 잡는 매매 기술들을 제가 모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따가 이제 영상 끝나고 신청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지금 하림지주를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는지 아니면 다시 누르려고 지금 윗꼬리를 달고 있는지 이 부분 제가 자세하게 분석을 드리기 전에 이 위치에서 지금 기술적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분석 이제 먼저 해드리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제 하림지주가 기술적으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뭐냐면 바로 거래량이거든요. 거래량이 뭐예요? 돈이 들어오고 이제 나간 흔적이잖아요. 이런 봉의 움직임들은 세력들이 속임수를 쓰면서 의도적으로 주가를 이제 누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거래량, 돈의 움직임들은 차트에 그대로 그 흔적이 드러나기 때문에 세력들이 절대 속임수를 쓸 수가 없는 영역이거든요. 자, 그래서 돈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하림지주의 십이월에 엄청난 대량 거래가 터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만 오천 원대까지 빠르게 이제 끌어올렸었는데 바로 무너졌어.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런 대량 거래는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역대급 대량 거래입니다. 그동안은 거래가 아예 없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거는 개인이 터뜨릴 수가 없는 거래예요. 그렇다면 이건 세력이 입성했다라는 이제 강력한 증거가 되는데 지금 주가가 이 이후에 계속적으로 흘러내린 이후에 지금 이렇게 들어온 거래량이 있는데 빠져나간 거래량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고 시간을 끌었다라는 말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최근에 다시 거래를 터트리면서 이 전고점 근처로 빠르게 지금 들어 올렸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양음양 패턴을 지금 만들면서 지금 세력주에만 나타나는 이 양음양 패턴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세력들이 물량을 가지고 있다라면은 이쪽으로 다시 이제 올려줄 거란 말이 되는데 지금 하림지주 월봉으로 이제 큰 흐름을 좀 같이 보시게 되면은 지금 계속 저항에 걸리는 구간이 만 육천 원이잖아요. 자, 그런데 이때 이전에도 이 구간에서 굉장히 좀 저항이 좀 심하게 걸렸었는데 이때도 돌파를 하지 못하고 여기서 바로 무너졌었습니다. 자, 그런데 무너진 이후에 지금 빠르게 다시 급반등이 좀 나왔잖아요. 중요한 거는 이 근처까지 다시 왔더라면은 여기에 있는 이제 매물을 소화해내야 이 구간을 뚫고 위쪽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이 구간의 매물을 완벽하게 소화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이제 돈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이전에 고점을 찍은 이후에 지금 또다시 지금 새로운 대량 거래가 터져지면서 이 물량들을 흡수해주는 이런 거래들이 연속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구간에 만 육천 원 딛고 위쪽으로 지금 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세력들이 여기서 진짜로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이 부분 자세하게 분석을 드리기 전에 지금 여러분들은 내가 이 종목을 왜 샀는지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산업 분석, 시장 전망, 기업 분석을 이렇게 다 끝내놓고 앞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상황별 시나리오를 짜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대응만 해 나가시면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력 평단가와 목표 주가까지 이제 계산을 다 끝내놓고 하락하는 상황이 발생하면은 기다려야 되는지 비중을 축소를 해야 되는지, 추가로 올라가게 되면 어디에서 최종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이제 걱정만 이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별 시나리오를 여러분들도 지금 다 짜 놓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최대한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종목 대응할 수 있도록 세력 평단가랑 이제 목표가까지 다 계산을 해서 숨겨진 재료까지 단기 대응 전략이랑 이제 최종 매도 전략 업데이트를 다 해놨는데, 이건 수십 장을 한 장으로 요약해 놓은 이제 요약 자료입니다. 그런데 비공개 자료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내용을 오픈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제 영상 구독과 이제 좋아요까지 이제 모두 눌러주신 후에 상단에 제가 제 핸드폰 번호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이 제 핸드폰 번호로 최대한 빠르게 이제 전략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이 업데이트된 한 장짜리 비공개 전략 자료 저희 구독자분들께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아직 안 받아가신 분 계시면 지금 빨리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번호 누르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영상 제목 밑에 이제 더 보기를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제 번호로 바로 문자 보내기 기능을 이제 연동해 놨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링크 누르시고 빠르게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들 대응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올해 크게 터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발굴을 잘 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요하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게 최근에 움직이고 있는 이제 주도 업종을 잘 보셔야 되는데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 이제 중장기 추세가 계속적으로 살아있고 지금 이차 전지와 자동차, 건설, 부동산, 특히 부동산에서는 최근에 재개발 관련 정책이 새롭게 떠오르고 있어요. 그럼 이미 지금 다 오른 종목 말고 새롭게 정부가 추진하기 시작한 이런 정책들 중에서 앞으로 가장 크게 부각될 정책을 찾아내서 사람들이 아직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미발굴된 종목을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미리 잡게 되면은 앞으로 이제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주목하셔서 이제 보셔야 될 게 최근 재개발 관련 종목들이 이제 엄청난 이제 시세를 터뜨리고 있는데 천일고속이 이제 바닥에서부터 지금 열 배 가까운 수익이 터졌잖아요. 그리고 동양고속 같은 경우 이제 칠천백칠십 원에서부터 십사만 삼천육백 원까지 지금 스무 배 가까이 터졌단 말이에요. 부동산 쪽은 이렇게 지금 붐을 만들기 시작한 이유가 있거든요. 그 이유를 이제 파악을 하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과거 발언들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과거 이천이십이 년도에 무려 천조 정책을 이제 언급을 한 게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천조 부동산 코인을 언급을 한 게 있는데 이때는 이 정책이 이제 물거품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 전부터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제 공개적으로 언급을 하기 시작했죠. 그럼 이때부터 왜 스테이블 코인 얘기를 갑자기 꺼내기 시작을 했을까? 우리는 지금 정말 크게 터질 종목을 찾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큰 그림을 그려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시게 되면 천조 부동산 코인을 이제 추진을 하기 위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첫 단추를 이미 끼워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만 이제 볼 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같이 봐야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자칭 crypto 대통령이죠. 코인 정책을 강력하게 이제 추진하는 대통령이잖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펼칠 정책을 트럼프 대통령까지 연관해서 이제 큰 그림을 이제 그려보면은 지난번에 물거품 대 이제 천조 부동산 코인을 앞으로 신속하게 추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이제 커졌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왜 추진하려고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는 사람에게는 엄청난 이제 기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천조 정책으로 가장 크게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이렇게 발견을 해놨는데, 부동산 코인 관련해서 직접적인 얘기를 이제 나눈 기업이고, 실제로 현재 가상자산에 엄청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종목이거든요. 그리고 언론사 점검도 이제 최종적으로 다 끝난 거를 이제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생각할 필요가 없이 일단 잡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 종목의 차트를 지금 보시게 되면 윗꼬리가 이렇게 지금 두 차례나 길게 달렸거든요. 벌써 언론에서 이제 돈 냄새를 맡기 시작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두 차례나 이제 터지고 윗꼬리가 나온 게 이제 확인이 되면 이건 바로 이제 세력 매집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차트만 보고 종목이 앞으로 오를 수 있는지 판단할 수가 있는 거냐 의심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폭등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를 제가 이제 찾았습니다. 이게 뭐냐면 투명하게 공개가 되어 있는 공시에서도 우리가 이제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사업 보고서를 찾아봤는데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인 게 이 사업 보고서에서 주목해야 될 게 바로 이제 비더블유 이제 공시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행사가를 보시면 얼마냐면은 만 이천백이십 원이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현재 주가가 지금 얼마있냐? 지금 천 원대에 이제 머물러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행사가만 보더라도 지금 큰 손들이 만 원 이상으로 이제 투명하게 올릴 명분이 지금 이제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공시를 이렇게 보더라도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을 지금 이제 증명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벌써 언론에서 이제 돈 냄새를 이제 맡기 시작을 했는데 일반인에게 이제 알려지는 건 이제 순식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알려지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는 이전에 이재명 관련주로 이제 상지건설이 이제 점상으로 이제 폭등을 한 것처럼 물량이 잠겨서 이제 살 수가 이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지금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해놓고 터트릴 준비를 이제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제 영상 계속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이제 구독을 모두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에 이사공칠에 삼육사칠 이 번호로 기회, 기회라고 두 글자 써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터지기 일부 직전에 있는 지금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무런 돈 받지 않고 이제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할 거니까요. 지금 터지기 직전에 지금 천 원대 머물러 있는 지금 이 종목 한 주라도 여러분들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생의 기회는 자주 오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또 언제 기회가 올지 몰라요. 자, 그래서 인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이 기회를 여러분들 반드시 잡기 바라시겠고요. 반드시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로 기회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이 정책 수혜주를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잘 확인하시고 문자 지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하림지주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하림지주가 이제 일월 이십삼일부터 본격적으로 지금 들어올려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지금까지 세력들이 여기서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평단가를 얼마에 맞춰놓고 이 종목을 끌어가고 있는지 이 부분을 지금 파악을 해보는 게 급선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일월 이십삼일부터 이월 삼일까지 세력들의 움직임, 증권사 창구를 통해서 좀 들여다봐야 되는데 먼저 이제 아이엠증권 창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파란색이 매도고 이제 빨간색이 매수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이제 매도보다 이제 매수가 굉장히 많은 상황으로 좀 확인이 되는데 최근에 이제 만 이천사백사십 원부터 계속해서 지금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계속적으로 매수세를 유지를 해오는 가운데 만 사천오백십 원에 지금 대량의 매수가 되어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점진적으로 매수를 해오다가 여기서 지금 대량으로 매수를 했다는 건 결국에는 지금 목표가를 굉장히 크게 잡아놓고 위쪽으로 계속 끌어올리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우리가 지금 파악을 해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비엔케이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매도가 이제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엄청난 순매수가 있어요. 특히 매수가 강했던 가격대가 이제 만 이천오백사십 원, 그리고 만 삼천팔십 원, 그리고 만 사천오백십 원에 대량의 순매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순차적으로 매수세를 계속적으로 확대해 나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종목 목표가를 굉장히 좀 크게 잡아놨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제 물량을 확대해 나가는 이런 움직임을 우리가 지금 파악을 해볼 수가 있는 이런 상황인 거고요. 자, 그리고 외국계 비엔피 파리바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매도세가 이제 거의 없죠. 지금 비엔피 파리바 같은 경우에도 만 이천오백사십 원부터 만 사천오백십 원까지 엄청난 순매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매수세를 확대하면서 이 종목을 계속 끌어가려고 하는 이런 힘을 우리가 좀 느낄 수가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씨엘에스에이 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만 오천구십 원에 대량의 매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른 가격대에서는 매매가 없었는데 여기에서 대량으로 매수를 했다라는 건 지금 계속적으로 이 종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걸 이제 의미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다이와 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만 이천사백사십 원에 많은 순매수가 되어 있죠. 여기에서 지금 물량을 잡아놓고 위로 올라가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빠져나간 흔적이 지금 전혀 보이고 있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세력들의 이런 움직임을 봤을 때 지금 여기서 빠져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계속적으로 매수하면서 물량을 좀 늘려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계속적으로 올리려고 하는 이런 의도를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본격적으로 달려나가려고 하는 이 하림지주를 여러분들께서 급하게 지금 뛰어낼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고, 결국에는 세력들이 돈을 터뜨려 주면서 계속 끌어올려주는 흐름에 여러분도 이번에 하림지주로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세력의 움직임과 추가적인 모멘텀들을 계속 좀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지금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여러분들께서 주식 매매할 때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비법을 모두 모아서 만든 이 자료집을 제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이제 모두 갖춘 종목 패턴들, 그리고 종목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단타하는 방법, 특히 이 단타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한번 터득해 놓으시면 하루에도 몇 번씩 빠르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종목을 터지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적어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아직 안 받아가셨으면 빨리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바로 써먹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이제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 투자 매매 기법 자료, 이 자료집 받아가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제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이 번호로 자료, 자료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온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은 이제 선착순이니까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서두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앞으로 이제 성공 투자하시는 매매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